인정하지 않고 불기소 처분한 저 엉터리 망나니 검찰, 저 검찰 윤석열이 당장 탄핵시켜야 되고 나경원이 자기 자녀 문제 저거 수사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저런 사람이 서울시장을 하겠다고 지금 기어나왔습니다. 한심하기 짝이 없는다. 국민의 침다. 예, 형편없죠. 형편없죠. 지지율은 가짜로 만들어서 퍼뜨리는 이런 엉터리 같은 이런 당이 있습니다. 망나니 칼을 자기 멋대로 휘두르는 윤석열을 당장 탄핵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죄 있는 놈들은 전부 풀어주고 죄 없는 사람들은 죄를 만들어서 가두는 윤석열을 당장 탄핵하라. 국회는 윤석열을 탄핵하라. 이명박 박근혜 사면 절대 안 된다. 절대 불가다.
기름을 부었다고
죄를 져놓고 자기 죄는 하나도 없다라고 주장하는 이런 사람들 풀어주면 이 나라 절대 안 납니다.
무슨 기름을 부었습니까?
내일 안 일어납니다. 죄 없는 사람 가뒀다고 내일 안 일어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면
절대 사면 불가다.
더 좋은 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망나니 칼을 휘두르는
하나님이 하신 일도 없고
윤석열을 탄핵하라.
아무리 미친놈 중에 목사보다 더 더럽게 미친 마귀 있겠습니까? 왜 목사가 한국에서 그걸 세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옥에 들어갔습니까? 목사를 통하여 구원 받았습니까?
윤석열을 탄핵하라.
목사를 통하여 복을 받았습니까?
죄 있는 놈들은 전부 풀어주고 죄 없는 사람은 죄를 만들어서 감옥에 보내는
아무리
윤석열을 탄핵하라.
미친놈이라 해도 교회를 세운 마귀의 자식들보다 더 미친놈이 있습니까? 한국에 세워진 모든 교회 하나님이 세웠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믿는 자 있습니까?
윤석열을 탄핵하라. 강남의 칼을 휘두르는 윤석열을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근데 이거 사용하지 마시고
아니, 하지 말라면 안 해요.
말했잖아. 그때 두 달 있다 오잖아요.
공개표에서 하고 100개는 만들었는데 또 한다고 그래갖고 오늘 작전자라고 몰라요. 저거는 이제 누가 사진 하나 찍으면 성공이니까.
아, 이거 들고 계셔야 돼요. 제가 저는
아니, 하나씩 찍어. 저 영준로도 나오고, 영준로도 나오고. 마스크 조금만 더 내리면 안 될까? 마스크를 조금만 더 내려. 코는 약간 가려야지. 더 조금 올려. 됐어, 됐어.
이거 뭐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요.
네.
그 인터넷 방송이잖아요.
아, 예.
이거 오픈하려면 또 돈 많이 들어가, 이거?
아니, 그냥 안 들어가요.
돈이? 이거 오픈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인터넷 오픈하는 거, 이거.
이거 홈페이지가 이거 모르겠어.
홈페이지 만들려면.
전 이거, 네, 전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요.
잘 몰라요? <laughs> 아프리카 TV 봐요.
아, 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아, 유튜브?
네.
아, 가끔 가다 봐요. 가끔.
네, 네.
아프리카.
네, 이제 인사드립니다. 네, 심야K가 간다.
명함 있으셔?
심야K입니다.
명함. 명함 없어요? 유튜브도 내가 자주 보는데. 명함.
아, 그래요? 명함이요?
예, 하나 있어요. 예. 유튜브 내 뭐 있으면 제보도 좀 하고 그렇게 해요.
네, 제보요. 네.
부평 쪽으로도 옵니까 혹시? 인천 쪽으로.
인천이요?
예. 와요?
인천, 아니, 글쎄요, 올 수 있으면 올 수 있어요.
아, 그래?
네.
제보할 때 내가 전화.
네네. 아, 여기서 지금, 아이고, 여기서 스님 한 분이, 예, 혹시 인터넷 하는 거 아냐고 물어보고, 혹시 아프리카 본다길래 전 유튜브 한다고 해서 혹시 명함 있나 해서, 네, 명함 드렸고요. 네. 네, 혹시 제보가 있으면, 네, 한번 영상을 촬영하러 뭐 언젠가 가겠죠, 뭐. 아, 여기는 지난주와 같이 영등포역에서 역시 검찰개혁, 사법개혁, 언론개혁, 그리고 윤석열 탄핵, 그리고 이명박근혜 사면 없다는 걸 여기서 호소하기 위해 서울의 서남부 중심지 영등포역에 왔습니다. 여기는 더불어 시민연대도 뒤늦게나마 이렇게 합류해서 이렇게 피켓 시위를 하고 있고요. 예, 저 건너편에는 이제 제가 모시고 있는, 예, 길잡이 TV의 길잡이님이 여기서 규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건너가 가보겠습니다. 아, 아까 여기 신호등이 고장 나가지고요. 신호등 때문에 애먹었는데 지금 방금 여기 신호등 정비를 다 해가지고 지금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그나마 낫습니다. 네, 건너편은 자세히 안 찍겠습니다. 왜냐하면 건너편은 또 거기서 거기라서.
소득세 한 푼도 내지 아니하고.
네.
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 줄 서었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이동을 한다네요. 네, 일단 현장을 다 찍었으니 일단 영등포역 여기 주변 일대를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아, 주말이면 어김없이 여기 똑같죠? 네, 다시 저 앞으로 돌아가서 다시 돌아가고요. 아, 이 호소문이 있는데도요, 이 젊은 사람들이 다 무시하네요. 아, 진짜 이 젊은 분들이 이렇게 사회에 이렇게 무관심하면은 진짜 안 되는데 참 안타깝고 그지가 없네요. 이 정치를 무관심하고 외면하는 자는 그에 따른 지배를 받게 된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이 젊은 사람들 진짜
엉터리 19
깨어나고 상식 있고
폐간 폐국하라. 윤석열을 망나니 칼을 자기 멋대로 휘두르는 윤석열을 탄핵하라.
내가 아닌 남을 위해서라면 정말 깨어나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평생 노예가 될 수 있고 반복된 역사는 또 올 수 있어요.
엿장수 맘대로 재판을 하는 저 엉터리 판사들 당장 탄핵하라. 국회는 윤석열과 저 엉터리 판사들을 당장 탄핵하라.
네.
아, 꺼져 인마.
저기 또 시비 거네요.
꺼져, 말 시키지 마. 빨갱이는 진짜 빨갱이다. 빨갱이 장사하나 빨갱이, 보통 사람은 빨갱이라고 지칭하나 이 사람들이 진짜 빨갱이입니다. 새빨간 빨갱이입니다. 이 사람들이. 저희는 깨시민들이지 빨갱이가 아닙니다. 저 이명박 박근혜를 추종하는 이승만 박정희 독재자 전두환을 추종하는 이런 썩어빠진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늘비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빨갱이입니다. 빨갱이로 빨갱이를 팔아먹는 이런 사람들이 빨갱이다. 이명박 박근혜 사면 절대 불가다.
<laughs>
그렇게 죄를 져놓고도 자기 죄를 자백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이 빨갱이입니다. 진짜 빨갱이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네, 잘 들으셨죠? 진짜 빨갱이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상식도 없고 논리도 없고, 네, 말빨도 안 하니까는 하다못해 쓰는 말이 저 빨갱이란 말이죠. 네, 진짜 말빨로 싸운 사람들은 저런 말 안 써요. 아시죠?
나보다 나이가 많을 것 같은데 저런 것들한테 존대하고 어서
네, 저렇게 열심히 선전전 하시고 있죠. <clears throat> 벌써 이렇게 피켓팅을 마쳤고요. 이제는 뭐 저분들이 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요. 저분이 하기 때문에 굳이 뭐 이제 기대해도 될 것 같다고 하고.
조중동을 폐간하라. 조중동을 폐간하라.
아, 이렇게 응원하신 분이 있으면 저희가 힘이 됩니다.
계란파 신문 조중동 당장 폐간하라.
네. 굳이 여기 아니더라도 이 각 도시의 번화가나 유동인구는 자발적으로 이렇게 호소하여 이게 주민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많은 자극을 주시고 이걸로 인해서 조금씩 깨어나서 전부 일어나서 우리가 원하는 이 개혁을 다 이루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행동해야 가능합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절대 불가능하니
역전사 맘대로 휘둘러서
제가 모시는 분들 방송하는 걸 보시고 자발적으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네, 세상에 공짜가 없잖아요.
윤석열을 탄핵하라.
행동하고 자발적으로 움직여야 목소리를 내야 가능하지. 그리고 여론이 그리고 우리 쪽으로 가야 이렇게 바뀌기 시작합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의 말씀이 있죠. 행동하는 양심이 되라. 행동하는 양심이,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추라고. 네, 맞습니다. 진짜 행동해야 되고, 네, 나쁜 거 안 보고,
한 마리 사놨는데 이 개가 알고 보니까 미친 개, 미친 개. 윤석열의
댓글 일 수 있으면 댓글에다가 거하게 댓글 달고,
칼을 휘두르는 윤석열을 당장 탄핵하라.
예,
예, 수고하셨어요.
네, 댓글 달고 벽에 보고 먼 풍경을 보고 거기서 욕이라도 한번 하라는 게 이 김대중 대통령의 마지막 명언 어록인데, 그 어록을 듣고 보고 깊게 생각하셔서 깨어나시길 바라고,
이 엉터리 윤석열의 검찰, 윤석열을 탄핵하라.
이렇게 자발적인 행동으로 예, 들고 일어나셔야 깨어있는 의식이 예, 최후의 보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그래야 이 하늘에 계신 김대중 대통령님과 노무현 대통령님이 아마 기뻐하실 거예요.
예, 기본적인 상식.
그리고 3월 2일 날
박근혜가 무슨 죄가 있어?
이 전광훈 빤스 목사의 일당들이 또 광화문에서 또 코로나로 벗어나기 찰나에 또 깽판 치려고 하는데,
이명박이 무슨 죄가 있어? 우리 문재인 대통령을 그렇게 욕을 하고 있는 정신 빠진 사람들, 예, 이런 사람들과 인간에서 산다는 게 너무너무 수치스럽다.
예, 여러분들 여론과
이명박 박근혜 사면 절대 안 됩니다.
행동하는 발언으로 절대 3.1절도 이 전광훈 이 빤스 개목사 다시는
살인을 하는 윤석열의 검찰, 윤석열을 당장 탄핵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광화문 바닥에 못 오게 아예 싹을 다 잘라버릴 수 있는 여론을 뭉쳐서 작살내신다 그날이 오기를 바라고,
나팔수 노릇을 하는 언론, 썩어 빠진 언론, 계란판 신문, 조중동을 당장 폐간시켜야 됩니다. 얼빠진 신문, 100년 동안 이 나라에 악행을 저지른 조중동을 당장 폐간시켜야 됩니다.
걸린 건 이 국민들이라고 봅니다. 깨어있는 시민들. 이것으로
저 일본의 일왕에 대해서 허구한 날 문안 인사드렸던 조선 동아
여기 건너편 여기까지 해서, 건너편 여기까지 해서,
이하동의 후예가 미국의 안전을 나타낸 노릇을 했던 이놈의 조선 동아 당장 폐간시켜야 됩니다.
네, 저 옆에 네, 저기는 뭐,
박근혜를 사면시키라고 외치는 저 엇갈린 사람들이
네, 여기까지만 네, 방송하고 저는
박근혜 사면 절대 없다. 절대 불가.
여기서 방송 마치고요. 네,
그렇게 죄를 져놓고도 죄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이 나라는 절대
모두 네, 편안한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며 저는
죄 없는 사람 잡았다고 내란을 일으킵니다.
여기 영등포 쪽에 주변 하늘을 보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저 적폐들의 내란이 일어난다. 절대 사면 불가다.
네, 저는 심야K가 간다, 심야K였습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키고 저 펜세들을 탄핵시키고.